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 볼게요. 나 기도할래요. 죄로 깜깜했던
죄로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한 번 더, 한 번 더 될래요.
어린이
자, 우리 친구들 신나는 찬양했으니까요. 이번엔 예쁜 찬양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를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뿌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더 예쁘게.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뿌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정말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두 손 꼭 모으고 기도송 같이 해볼게요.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5월 넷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세 달째 코로나로 인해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배의 자리를 잊지 아니하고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신앙, 이 믿음 평생 간직하며 어디에서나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멋진 예배자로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밥 많이 먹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곧 교회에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우리 이제 멋진 친구, 예쁜 친구 서로 인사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멋진 친구 어디 있나? 멋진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친구 어디 있나? 여기. 귀요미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씩씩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와, 엄마랑 아빠랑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잘 지내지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이제 눈부터 가리키면서 손 성경책 준비하겠습니다. 눈, 눈, 눈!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손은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 손 허리, 손 성경책 나와라. 짠! 우와, 예쁘고 가장 귀여운 손 성경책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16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할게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잠언 16장
잠언 16장
24절 말씀.
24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아들 정말 잘했어. 아들 최고야. 아빠 감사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하하하 호호호. 어? 어디에서 들리는 소리일까요? 아하, 아하, 하람이네 집에서 들리는 소리예요. 우리도 하람이 가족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터덕터덕 어깨가 축. 엄마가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세요. 오늘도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띵동띵동. 와, 엄마가 오셨다. 하람이가 다다다다다다다 엄마에게 달려가서 엄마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엄마, 엄마, 오늘도 힘드셨죠? 하람이가 엄마 많이 보고 싶었어요. 엄마 고생하셨습니다. 하람이가 엄마에게 사랑의 말을 전했어요. 엄마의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졌어요. 사랑으로 가득해졌어요. 저녁이 되자 아빠가 보글보글 맛있는 저녁을 준비하세요. 얌얌얌. 우와, 맛있다. 아빠 최고예요. 정말 맛있어요. 여보, 감사해요. 정말 맛있는 저녁 식사였어요. 가족들이 아빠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아빠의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졌어요. 사랑으로 가득해졌어요. 옹기종기 온 가족이 함께 모였어요. 할머니가 하람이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헤헤헤. 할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람이가 할머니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할머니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졌어요. 사랑으로 가득해졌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멋진 가족을 주셨어요. 아빠, 엄마, 그리고 나, 동생도 주시고 형아, 언니, 오빠도 주셨어요. 포근포근 따뜻한 말로, 토닥토닥 위로의 말로, 알콩달콩 감사의 말로 서로 서로 사랑한다고 말해요. 서로에게 응원하고 격려해요. 우리에게 주신 멋진 가정, 우리가 서로 사랑의 말을 하고 서로 서로 아껴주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하하 기뻐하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에게 사랑의 말로, 형아 언니 오빠 동생에게 토닥토닥 예쁜 위로의 말로 서로 행복한 가정 만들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멋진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의 말로, 위로의 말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멋진 믿음의 가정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두 손 모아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 모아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교회에서 예배하는 그날 모두들 밝은 모습으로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사랑의 말로 위로의 말로 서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길 원하는 주님의 가정 위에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어디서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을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6월 첫 주부터 교회에 나오셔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6월 첫 주에는 교회에 나오셔서 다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다음 주는 녹화 예배가 아니고 현장에서 생방송으로 예배를 송출하고자 하오니 꼭 10시 기억하시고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도 지난주 예배 사진 올려준 친구들 모습 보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자, 이 시간은 목사님 따라서 이번 달 말씀 손유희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창세기 1장
1절 말씀.
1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큰 집에 사는 큰 사람하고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겠습니다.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작은 집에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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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 멋진 집, 멋진 집에 사는 멋진 사람 멋진 소리로 말해요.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